정보반장입니다. 올겨울 가족, 친구분들과 관람하시기 좋은 공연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국립극장에서 열리는 마당놀이 홍길동이 온다입니다. 조선시대의 의적 홍길동 이야기를 마당놀이로 새롭게 재해석한 작품인데요. 이번 공연에서 유머와 해학, 그리고 신명나는 음악과 춤이 어우러져 한층 더 풍성한 재미를 전해줄 예정입니다. 공연의 가장 큰 매력은 무대에 관객이 함께 참여한다는 점입니다. 공연이 시작되기 전부터 연 나눔 행사가 열리고 뒤풀이 춤판까지 이어져 마치 큰 잔치 자리에 함께 있는 듯한 즐거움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여러 명의 홍길동이 동시에 등장하는 장면은 공연의 백미이니 놓치지 마세요. 이번 공연은 제작진도 화려합니다. 연출은 마당놀이의 대가 손진책, 음악은 작곡가 박범훈, 안무는 무용가 국수호, 그리고 연희 감독은 언제나 흥겨운 무대를 만드는 김성녀 님이 맡았습니다. 국립극장 전속 배우들과 공개 오디션으로 선발된 배우들이 함께 무대에 오를 예정이라고 하니 더욱 기대가 됩니다. 홍길동이 온다 공연은 서울 장충동에 있는 국립극장 하늘극장에서 펼쳐집니다. 지하철 3호선 동대 입구역에서 내려 도보로 약 10분에서 15분 정도 걸리는 거리이니 참고해주세요. 공연 기간은 2025년 11월 28일부터 2026년 1월 31일까지 두 달 넘게 이어집니다. 기간이 여유로우니 편하신 날 맞추셔서 관람하시기 좋으실 거예요. 공연 시간은 요일별로 다릅니다. 화요일, 목요일, 토요일, 일요일은 오후 3시 공연이고 금요일은 저녁 7시 30분에 시작됩니다. 공연 시간은 약 120분, 즉 2시간 정도로 중간 휴식 없이 진행됩니다. 초등학생부터 관람할 수 있으며 티켓 가격은 전석 7만원입니다. 티켓 가격이 다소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지만 65세 이상 어르신, 문화누리카드 이용자, 장애인 또는 국가유공자는 50%까지 할인을 받을 수 있으니 자격에 맞는다면 잘 활용하시길 바랄게요. 티켓 예매는 온라인 예매, 전화 예매, 방문 예매로 하실 수 있습니다. 온라인 예매는 국립극장 홈페이지와 놀 인터파크 티켓을 통해 할 수 있는데요. 국립극장과 인터파크는 예매 좌석이 따로 배정되어 있으니 원하시는 좌석이 있는 곳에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온라인 예매 바로 하실 수 있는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전화로 예매하실 경우는 국립극장 고객지원센터 번호 02-2280-4114로 전화하시면 상담원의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단, 센터 운영 시간은 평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주말과 공휴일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이니 시간 내에 전화하시길 바랍니다. 월요일은 국립극장 휴관일이라 전화 예매도 불가능하다는 점 기억해 두세요. 직접 방문해서 예매하고 싶으신 분은 국립극장 해오름극장 L층 고객지원센터로 가시면 됩니다. 신명나는 우리 마당놀이 홍길동이 온다 관람하시며 소중한 사람들과 즐거운 연말연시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정보반장이었습니다.